안녕하세요. 이준아저씨입니다. 오늘은 건전지 1000개를 얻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일단 첫 번째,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세요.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러면 기지인식이 됩니다. 카로플에 들어가서 설정에서 계정관리 쿠폰 눌러주시고 건전지 이벤트 샵 10 100 1000 20 100 아니 1개 이벤트 여기서 불을 보고 달리는 선수들. 자, 네, 이렇게 해주면 확인 눌러주세요. 그러면 우편함에서 이런 게 뜨실 수 있는데 이거 받으면 되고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또 얻으려면 저의 첫 경기는 친구 추가해주세요. 그 다음에 이 메시지 모양 클릭하고 능력 자기가 원하는 카드 이벤트 카드라고 찾으세요. 그러면 7일 아니 10일에 지급됩니다. 안녕.